이분이 당신의 일생을 정리합니다. 논어에 나와 있습니다. 두 글자씩으로 딱딱딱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우리의 인생의 좌표 노릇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다 아시다시피 공자가 말하기를 나는 15살에 학문에 뜻뒀고, 그래서 15세를 지학이라고 그럽니다. 15세. 30에 나는 이립했다. 그래서 30을 이립이라고 그러고요. 나는 40에 불혹 흔들리지 않았다. 50에 나는 1000명을 알았다. 그래서 이것을 지명이라고 그러죠. 60에 나는 귀가 순했다. 이걸 이순이라고 그럽니다. 70에 종심소요 불로군재, 두 글자를 줄여버리면 종심입니다. 내 마음 따라 살아도 법도를 어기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분이 이런 험난한 인생 여정이었는데 이분이 15살에 지학 학문에 뜻을 둡니다. 그렇다면 이분이 뜻둔 학문이 뭘까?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합니다. 돈 벌기였을까? 권력이었을까? 아닙니다. 공자가 뜻둔 학문은 학도입니다. 학도. 인간은 어떤 존재이고 어떻게 살아야 되고 우리 인류는 어떻게, 생명의 길은 어떻게 되는가? 여기에 뜻을 뒀습니다. 이게 지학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의 인류의 좌표가 될 수 있는 거죠. 과연 여기 계신 분들도 뜻이 있을 겁니다. 이 뜻은 우와 다릅니다. 의는 일어났다가 사라지고 바뀌는 뜻입니다. 지는 불변의 뜻입니다. 안 바뀝니다. 선비의 마음, 도끼로 결단내는 마음입니다. 불변의 마음입니다. 여기에서 과연 이런 지를 갖고 사시는가, 첫째. 그렇다면 몇 살 때 어디에 뜻을 뒀는가? 이 뜻이 있고 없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공자가 그 증인입니다. 역경 속에서 솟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편안함은 다 자빠져 넘어집니다.
과연 지금 이 순간이라도 뜻을 세우면 됩니다. 남은 인생 최소 40년 이상은 사셔야 되니까 지금이라도 뜻을 세우면 뜻대로 됩니다. 뜻은 때로 돼요. 이것은. 왜? 나한테 있는 거라. 돈, 권력은 안 돼요. 왜? 내 밖에 거라. 근데 뜻은 돼요. 반드시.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의는 안 돼요. 밖에라. 근데 지는 반드시 되게 되어 있어요. 내가 하고자 하는 것, 잘하는 것, 그거 하면 기쁜 것, 그거 하면 어려워도 어렵지 않은 것, 그걸 택하면 좋답니다. 그 다음에 나 혼자만이 아니라 온 존재와 함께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뜻을 세울 때 작은 뜻보다는 큰 뜻을 세웁니다. 대지. 그럼 반드시 된답니다. 그리고 역경도 멋지게 헤쳐나간답니다. 이렇게 해서 15년간 공부를 했더니 이분이 나는 30에 이립했다 그랬습니다. 30에 섰다. 확립할 입자거든요. 요것을 입자를 제일로 잘 설명한 게 이겁니다. 이게 대지입니다. 여기에 사람이 이렇게 딱 서는 거예요. 두 팔을 벌리고 두 발을 딱 벌리고 탁 굳건히 서는 게 입자예요. 주체성이 확립됐다. 그러면 이걸 이렇게 볼 수 있어요. 학문 세계로 하냐 그러면 이제 내가 도를 배웠는데 도가 뭔지 섰다. 육도. 이거야. 이게 된 겁니다. 그게 이립입니다. 근데 안다고 사라집니까? 안 됩니다. 도는 큰 원리고 구체적인 것은 각각 수시각각으로 변하는 거고 좋은 분도 계시지만 나쁜 분도 계시지 않습니까? 내가 아는 것도 있고 대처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모르는 것, 대처할 수 없는 일도 다반사입니다. 오히려 많습니다. 그때마다 흔들립니다. 근본은 안 흔들리지만 사건 사건 속에서 끊임없이 흔들립니다. 갈등합니다. 근데 40살이 딱 되니까 그런 것까지 딱 떨어져 버려요. 큰 원리와 일상사까지 이제 자유롭습니다. 그게 불혹입니다. 의혹이 없어요. 미혹이 없어요. 갈등이 없어요. 헷갈리지 않아요. 번민하지 않습니다.
그 주기가 15년, 10년이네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 그 단계에 오르기 위해서는 지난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게 10년이네요. 주기가 10년입니다. 주기가. 감산도 10년이면 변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국 이런 걸 보냐 그러면 이렇게 뛰어난 존재도 이렇게 한 등급 올라갈 때 10년씩이나 걸리는데 조급증을 버리고서 여유 있게 꾸준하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